네, 저희 경영회계학과는 충북 전문대학 중 유일한 경영회계 전문학과입니다. 유능한 CEO, 멋진 금융 전문가, 국가에 공헌하는 세무공무원을 꿈꾸는 젊은이에게 활짝 열려있는 학과입니다. 특히 자격증 시대에 걸맞게 공인회계사, 세무사, 재경관리사, 경영지도사, 국가공인 전산세무회계 등 다양한 자격증 취득에 최적화되어 있는 학과입니다. 저희 경영회계학과의 자랑이라면 철저한 현장 맞춤형 교육과 교수님과의 끊임없는 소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경영회계과를 졸업하면 탄탄한 공사 기업체는 물론 은행이나 증권회사와 같은 금융기관, 세무공무원, 그리고 회계법인 등 다양한 분야로의 진출이 가능한 학과입니다. 특히 충북대학교, 청주대학교, 홍익대학교와 연계교육 협약을 체결하여 4년제 대학으로 무시험 진학이 가능한 학과입니다. 그러니까 취업이면 취업, 편입이면 편입, 모두가 가능한 일석이조의 학과입니다. 네, 저희 경영회계학과는 충청대학교 개교와 함께 시작해서 지난 37년간 약 4,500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전통의 학과입니다. 그래서 산업 현장 어디에 가든지 선배가 있고 그 선배가 후배를 이끌어주는 명문학과입니다. 저희 경영회계학과에서 유능한 CEO, 멋진 세무공무원에 도전해 보십시오. <laughs> 글쎄요, 저는 회계전공 교수로서 당장 일확천금을 벌겠다는 그 생각부터 버리라고 먼저 좀 말하고 싶고요. 절약이 먼저고 그 다음 조금씩 조금씩 재산을 증식해가는 것이 인생의 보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날 갑자기 부자가 된다고 하는 건 굉장히 좋을지 모르지만 그만큼 우리의 인생은 당혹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잘못하면 급히 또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하나씩 쌓아가는 것만이 우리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의 재테크 노하우라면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계, 즉 재무 분야로 본다면 어느 기업이 안정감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쉽게 말하면 빚이 적어야 합니다. 그 기업이 일단 좋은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남의 자금을 갖고 쓴다는 것은 이자도 물어줘야 되고 갚아줘야 되고 그런 불안감이 있습니다. 지금 요즘은 안정됐다는 것은 뭐냐? 우리가 벌어놓은 기업의 적립금을 철저하게 안정되게 관리하는 것이 요즘 기업 재무 분석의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